보통 성공률이 한 팔십 퍼센트, 식립 성공률을 높이기 위해서는 첫 번째, 안녕하세요. 구미미르치과 교정 전문의 이소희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교정용 임플란트 식립 후 주의사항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우선 교정용 임플란트란 일반 임플란트랑 재질이 똑같은데 크기가 아주 작아, 작아진 형태인데요. 보통 성공률이 한 팔십 퍼센트 정도입니다. 요 식립 성공률을 높이기 위해서는 첫 번째, 식립 부위 청결을 관리해주세요. 식립 부위에 염증이 생기다 보면은 임플란트가 흔들리고 빠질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, 술이랑 담배는 삼 일 정도 멀리 해주세요. 그 다음에 세 번째, 식립 부의 나사 머리를 손이나 혀로 건드려 보시면 안 됩니다. 만지게 되면은 나사가 워낙 작기 때문에 당연히 빠지게 됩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혹시 처방약을 처방받으셨다면 약을 꼭 챙겨 드셔주세요. 이렇게 네 가지를 잘 지켜주시더라도 워낙 작기 때문에 흔들리거나 빠질 수 있습니다. 재식립이 가능하므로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빠지거나 불편한 거 있을 때는 나사를 들고 빠른 시일 내에 예약 내원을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